만약에 베이가 나온다? 바로 태양광선. 아마 베이가 나올 거거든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수습인생입니다. 이번 덱은 나미조이 덱인데요. 피즈나미랑 진짜 비슷한 덱인데 타곤을 사용해서 포블 유닛들을 더욱 지킬 수 있고 뭐 반짝이 나비로 피흡도 챙길 수 있으면서 조이의 기원을 활용해 조금 더 안전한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이제 운영 같은 경우는 피즈나미랑 진짜 거의 똑같이 하면 되고요. 저는 요새 꿀카드가 태양광선인 것 같은데 챔피언이 중요해진 시점에서 사이온도 침묵을 걸면서 한 번에 죽일 수 있고 세나나 베이가도 처리할 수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챔피언이 핵심인 덱이면 하나쯤 챙겨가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포브를 좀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한 번쯤 추천드려보는 덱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다 뭐 다 이렇게 하지 뭐 게임 뭐. 상대 밴들나무 덱 좋아 보이는데요. 아, 저는 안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나 요새 뭔가 요새 뭔가 좀 재수가 다 온팡지긴 해요.
내 친히 전할 소식이 있어.
거침없이 쓰진 않을 거 아니야. 귤 치즈케이크? 아, 나 배고프다. 저녁 대충 먹어가지고. 연애는 오케이. 이거는 일단 때리고 그 다음에 할게요. 나미 나와봤자 쟤 뭐 하는 거 없으니까. 주관자?
위험한 행동.
뭐 설마 나미 죽인 다음에, 아, 얘 죽인 다음에 그 치료의 차이라도 쓰나? 균형 너무 좋고.
만조 몸을 씻고
오늘 룬테라요? 한 시? 두 시?
그분께선 손님을
이거 광경 생각하면 아직 뭐 못하거든요?
안전한 곳으로. 흐름을 따라야지.
띠링 띠리링 띠리링. 뭐지? 아니 이거 안 때릴 수가 없네. 이거 덱 좋냐고요? 저 두 번째 판이어가지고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꿰뚫는 어둠을 써? 당황스럽네.
그분께서 아주 기뻐하시겠어.
그분께서 아주 기뻐하시겠어. 그 자꾸 이만 안 남겨놔가지고 제가 지금 뭘 못하고 있거든요?
랄랄랄랄랄랄랄랄.
좋은 파도와 좋은 소식이 함께해요.
이거는 활기가 있으니까 요렇게 해도 될 듯.
격식 차리기. 와줘서 고마워, 타마.
칠창 같은 거 아마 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요쪽을 좀 정리하고 싶을 텐데.
시대를 초월한다.
아마 이 코스트 거의 포블 나올 거고,
파도와 함께.
다음 라운드 바로 레벨업.
반드시 월석을 찾아서 동족을 구할 거예요.
네, 여기서 그냥 풀 버프 주고 달리면 됩니다. 저는. 아니야, 대몰락 생각해, 대몰락 생각해.
파도와 함께. 물살에 몸을 맡겨요. 파도와 함께.
자, 여러분 킬각 딱뱀. 뭐가 있을까? 군도 슈리마에서, 그러니까 뭐 슈리마 쪽에 모래는 있고요. 나가!
제가 파도 소환사라는 게
푸바오. 이 덱은 거침없이랑 뭐가 너무 많아가지고 문어비문 하나 챙길만 하고, 포착불가를 최대한 잘 살리면서 가는 게 좀 핵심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라운드 때는 그 바로 잡을 수 있는 거를 좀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머리가 크면 뇌도 크지. 이 한 몸 바쳐
그냥 교환하자 우리.
전해드려요.
이거는 어차피 교환이어가지고 어쩔 수 없고 나가도 되고,
어둠이 고향을 삼키게 두지 않겠어요.
여기서는 바로 때리고,
다 쓸어버려요.
만약에 베이가 나온다? 바로 태양광선. 아마 베이가 나올 거거든요. 아이고, 교환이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챙겨 먹을게요. 개도 짖네요. 꽝꽝꽝꽝 꽝꽝꽝꽝.
라바돈이라고?
뭐 보세요.
정말이야?
월석 회수하기! 작전 개시!
개질!
어디서나 당당하게.
<laughs> 저도 웬 개소린가 했네요. 나 다 읽지 않았어?
만조에 몸을 싣고
아니에요?
제가 문어빔을 항상 좀 남겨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좀 편할 듯?
악령과 망자에게 휴식을 선사하지.
이러면 나미가 죽이려고 할 텐데, 네, 오늘 룬숙이 마지막 날. 포블 쪽으로 가려나 이거? 얘는 살릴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아마 여기다가 뭐 체인 하나 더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연회에 거침없이만 없으면 돼요. 여기에 거침없이까지만 없으면 돼.
그대로 되돌려주마.
그러면은 다음 라운드에 무조건 살릴 수 있어가지고.
모두 나한테 주목!
나이스. 나미요? 아, 나미 근데 진짜 좀 사기긴 하지, 이렇게 보면.
만조에 몸을 싣고
죽여봐라! 베이가 나오는 게 좀 제일 싫을 것 같은데?
파멸의 생명체여, 이빨을 드러내라!
이쪽으로 가자. 아, 이거 나가고 할 걸 그랬나? 오, 완전 잘 썼네?
파도와 함께.
야, 너 얘 근데 키우면 안 되긴 하는데.
아, 반가워. 치수를 재볼까요?
물살에 몸을 맡겨요.
오케이.
파도와 함께.
아, 근데 이거, 아, 나 이거 잘못했다. 이거 남겨놓을걸. 이거, 얘가 나미가 레벨업 못하네, 지금 보니까. 아, 이거 약간 제가 지금 좀 게임을 잘 못하네요.
물살에 몸을 맡겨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잘 커, 얘, 근데? 아, 그래, 그래. 기대하지 마요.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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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아, 누굴 죽여야 되냐.
뭐 그래.
어차피 이 친구는 가는 거거든. 아니면은 그냥 어둠을 쓰고 올 거예요. 그럼 어둠을 또 만들거든, 이게? 요쪽으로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쪽으로 가겠지? 네. 아, 이거는 내가 근데 좀 잘했으면은 됐을 것 같은데 좀 뭔가 병신같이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당하는 맛이 어떠냐?
파도와 함께.
아, 어둠이 또 나와가지고 어둠 또 쏘고 또 쏘고 또 쏘니까 차라리 그냥 세나 죽인 다음에 하려고 했습니다. 아, 반월검 썼어.
만조에 몸을 싣고. 바다의 노래를 내 목소리에 담아.
네, 제가 남아, 마나를 좀 남겨놨었어야 됐는데
자, 가자.
나도 찬성.
좀
이러면 딱댐? 나가! 아니, 이거를 주문이 없어? 이건 아마 연애 썼어도 킬각이었을 것 같아요. 그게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게 나미 레벨업이 좀 빡세긴 하다.
조심해.
<laughs> 이게 옳게 된 걸까? 신기하네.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
아, 이거 돌멩이님이에요. 아까 전에 그 나무 덱 그거 그거예요.
가세, 모자 챙기고 수염도 빗겨주게.
만조에 몸을 싣고.
이게 좋네. 버프 이렇게 주는 게. 증명하러 저격했나봐. 증명하려고.
흐름을 따라야.
이번 연설은
핸들나무는 나쁘지 않아요.
새로운 곳엔 새로운 돈이 모이기 마련.
아우, 징그럽긴 하다. 오스택.
바로 오늘 진짜 영웅을 찾겠어요.
아, 이러면 또 꼬이긴 하는데. 제 뽀삐 있으면 버프 너무 심할 것 같아가지고. 태양광선은 내가 두 개 넣었어. 하나, 원래 하나 있던 거. 요새 두 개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날 내버려둬.
왜 여기서 그래? 여긴 우리 집이야.
힐기 두 개 있으니까 이렇게 가자. 아, 이게 제가 그 만화 관리를 좀 잘하면 되는데 자꾸 좀 그런 각이 안 나오는 게 살짝 아쉽네. 설마 좀비야? 야, 이거는 좀 억까다.
로투.
아니, 이건 좀 억깐데?
월석 회수하기! 작전 개시! 자, 간다!
다음 라운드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침착하게. 왜 여기서 그래? 날 잡을 생각 마라!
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두둔. 나미 브라움이요? 나미 브라움은 어떻게 짜야 될까?
느려. 물 만난 물고기처럼. <laughs>
뭐 떨어뜨렸네.
난 죄다 떨어뜨리거든.
아, 이거 조이 그냥 바로 나갈걸. 버프 하나 놓쳤네. 아, 아니, 참, 참 고로시하네.
반드시 월석을 찾아서
따라란따라란따라. 예, 여기서 킬각 봐야 돼요, 저. 조이 나가고 주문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쭉쭉 나가면 될 듯.
군량을 싣고 죄수를 결박해라.
바보야! 현실이란 이해할 수 없는 일 앞에서 정신이 무너지는 것뿐이라고!
트페?
파도와 함께.
협상. 저대 광역 총비타 하나 있어요.
만도에 몸을 싣고 다 쓸어버려요.
총비타랑 트페 정도? 요걸로 버티고
파도와 함께.
이래도 저래도 킬각. 나가세요. 잘가 잘가 잘 가버려. 밴들람은 잘 안 돼요. 그 광역이 그 특패밖에 없지 않나? 잠복. 야, 잠복 진짜 오랜만이다. 상대방으로 보는 거. 숙제요? 웬 숙제? 아, 음... 안 터지면 레전드. 와! 아, 학원 숙제? <laughs> 어차피 내가 한 번은 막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어차피. 그러면 굳이 포부를 써야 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해요. 그냥 얘는 그냥 나가서 때리고. 아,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건 아니지.
두려워 마.
그래도. 아, 이거 또 렉사이잖아. <laughs>
또 싸워야만 하나? 어둠이 고향을 삼키게 두지 않겠어요.
진짜. 아우, 짜증나. <laughs>
내가 전하는 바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봐. 무지한 자들은 못 보리라.
뭐 이러고 개빡쳐도 있다고 설마? 십팔! 그럼 일 라운드에 개빡쳐하고 이 라운드에 렉사이하고 삼 라운드에 렉사이하고 이게 게임이야, 여러분들? 난 이거 아니라고 본다. 아, 난 이거 아니라고 봐, 진짜. 아, 진짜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아, 나 왜 이래, 요새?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건 이게,
모두 미안해.
이게 맞아요?
내려와.
이렇게 되는 게 옳아? 이게, 이게 되나? 이게 어떻게 되지? 이게 돼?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이게 옳은 게임일까, 과연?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오늘.